운영하고 있는, 아니 도구리 도구리 씨지브이를 운영하고 있는 도구리입니다. 네, 오늘은 또 닌자구리 삼 탄! 삼 탄!
네.
을 또 찍을 건데요. 야, 나와! 나오라고! 이거 아직 찍는 거 아니야, 짜샤. 방송환! 나와. 네, 카메라맨은 없어서 지금 박진우라는 애를 시켜줬고요. 하쿠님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. 네, 그럼 오늘은 찍어보겠습니다. 그 상황으로 가봐야 하면 이것도 없고 그리고 이렇게.
잠시만요. 네, 잠시만요.
야, 그러면 난 현빈이가 나를 사랑 할 거야.
자, 여러분 죄송합니다. 자, 그 상황으로 가볼까요?
네.
야, 난 그때까지 숨어 있는다. 어디? 없어지, 없어진다.
숨어. 연기 잘해.
음, 네가 안 되지.
자, 이제 찍어보겠습니다. 닌자구리 상황 레디 액션!
네, 본능적으로.
저번에 악당들이 내 무기를 훔쳐갔으니 또 이 반지 같은 무기, 반지지만 반지 같은 무기를 써야겠지? 그럼 그 악당들이 어디 있는지 한번 살펴볼까?
어, 도.
난, 난 현빈이가 네 반지 뺏고 난 사랑 챙기는 거야. 으악! 야, 현빈이가 반지 뺏어야 돼.
하.
내가 반지 뺏겼어?
으, 아.
으아!
난 사료 안 나. 이 반지.
으아!
에너지 펑! 에너지 야. 똑같이. 방어난타.
이렇게!
날 터치.
아씨! 너 뭐야?
삐. 빠유. 갑자기 너야.
예?
야.
야! 야, 이 자식아! 일어서!
아, 이것들 말을 잘 듣네.
오, 내 몸. 야!
아!
하.
우와!
하. 어. 어이. 수류탄! 야, 이 나쁜 놈.
시한폭탄. 야, 조심해, 폭탄.
오! 우와.
야!
으아! 으아! 아따, 에너지.